안녕하세요. 오늘은 밥도둑 반찬, 고소하고 달콤한 세멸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도마에 키친타월을 깔고 호두를 여섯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마른 팬에 멸치를 넣어 약불에서 일, 이 분 볶아주면 비린내가 사라집니다. 볶은 멸치는 체에 담아 장가루를 가볍게 털어주세요. 같은 팬에 호두와 호박씨를 넣고 약불에서 일, 이 분 볶아 덜어둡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을 내줍니다. 간장, 올리고당, 설탕을 넣어 약불에서 은근히 끓여줍니다. 거품이 올라오면 멸치와 견과류를 넣어 양념에 골고루 버무려 줍니다. 불을 끄고 참기름과 통깨를 더해 고소하게 완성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집밥으로 찾아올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